7번 문제인데 원형 트랙에서 같은 방향으로 돈다 그랬다. 같은 방향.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만났다고 했을 때 같은 방향으로 도는 거니까 A가 움직인 거리와 B가 움직인 거리의 차이를 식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어. 그래서 A가 움직인 거리와 B가 움직인 거리의 차이 구하는 식을 만들어 볼게. 그래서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먼저 절대값이 없는 상태의 그래프부터 그려야 돼. 이런 삼차함수의 형태가 되겠다. 극대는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극소는 t가 3일 때, 그리고 그 y좌표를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9 이렇게 돼. 그럼 이 식을 봤을 때 0,0을 지나야 되니까 가로축이 이렇게, 세로축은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절대값이 들어있는 걸 그래프로 만들어야 되니까 가로축보다 밑으로 내려온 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는 것까지 해주면 음, 두 점이 움직인 거리의 차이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되겠다. 여기가 마이너스 9였지? 그럼 위로 접어 올리게 되면은 9가 되겠어. 그리고 6시간 동안이다 그랬으니까 t가 6일 때 그 거리의 차이를 계산해 보면은 이제 여기다가 6을 대입하면은 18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해당되는 범위는 이제 0보다 크고 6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요만큼의 그림이 해당되는 범위가 되겠어.
그럼 거리가 얼만큼이 돼야 서로 만나는 거냐? 자, 어떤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고 해볼게. 그럼 A가 움직인 거리가 요만큼이라면은 B가 움직인 거리는 요렇게 해서 요만큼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최초에 한 번 어디에선가 만났다면은 움직인 거리의 차이가 이 원 둘레의 절반인 2파이에서부터 만나게 돼. 그래서 둘 사이의 거리가 2파이일 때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만나게 된다면 이제는 한 바퀴씩 더 더해줘가지고 6파이일 때 두 거리의 차이가 10파이, 14파이, 그리고 18파이까지. 이 부분 이해가 되겠어? 음. 그러니까 점 A하고 점 B가 최초에 동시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서 출발하잖아. 그래서 어느 지점에선가 만난다고 가정을 하면 A가 움직인 거리와 B가 움직인 거리의 차이가 한 바퀴가 아니라 반 바퀴가 되는 2파이가 될 때부터 만날 것이다. 그 다음에 만날 때는 이제 둘의 차이가 한 바퀴가 돼야 되니까 2파이 이후에서부터는 4파이씩 더해준 차이가 생겨야 서로 만날 거다. 그 얘기지. 자, 그럼 이제 y 값이 2파이인 부분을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고, 그 다음 6파이, 10파이는 9파이보다 위가 되는 거고, 14파이, 18파이 이렇게 본다면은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아홉 군데에서 만날 거라는 게 그래프에서 확인이 되겠다.